빨리 나도 어깨뽕만 얻으면은 이 캐릭터도 졸업인데, 본캐인데. 산타가 안 나와요. 진짜 안 나오죠. 무세계 산타 보기 진짜 힘들어. 자, 지금 파도! 왜 파도야 스킬이 안 나가니? 제발 파도야! 아, 이게 문제야. 렉 때문에 스킬이 원하는 타이밍이 안 나가요. 하지만 3마리 다 잡았다는 거. 자, 극딜 스킬 아껴두세요. 파도 아껴두세요. 자, 지금! 아우, 막 굴러다니는 거. 자, 오케이, 2마리! 와, 레전드! 또 어디 있나? 없나? 자, 나 2마리 잡았어. 다른 분들 어때요? 어깨 안 떴어요. 저도 안 떴어요. 자, 2마리 잡았으면 진짜 잘한 겁니다. 어깨 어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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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일로와, 일로와. 아라이님 어딨어? 헐, 대박! 어깨 장식이 나왔습니다. 레전드! 축하합니다. 아하, 대박! 진짜 뜸 또 누구? 와, 대박! 축하합니다. 어깨 장식. 오케이, 사탕 빨리 집어넣으십시오. 자, 합시다. 또 갑시다. 다음번에 어깨 장식의 주인공은 여러분이 될 수 있어요. 웃는 소리 나면 바로 파도. 자, 웃는 소리 나면 바로 파도. 쫄 찾아서 피불. 자, 산타 피해서 쫄 노려서. 자, 오케이. 보상 3개 다 돌았고요. 좋습니다. 이대로 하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부하는 3마리씩 나옵니다. 자, 지금 견문 키고 부하만 노려서. 오케이, 한 마리 컷! 제발! 자, 2마리 컷! 자, 한 마리 더! 자, 3마리 다 컷! 자, 부하 잘 안 보였는데 여하튼 좋습니다. 이대로 하면 돼요. 자, 부하 나왔을 때 산타 때리면 안 돼요. 산타 가능하면 산타 피해서 공격해야 됩니다.
자, 지금! 자, 부하들을 노려, 부하를! 부하를 노려, 부하를! 안 돼, 안 돼! 산타 피해서! 야, 왜 이렇게 딜이 모자라지? 와! 한 마리도 못 잡, 다 어디 갔어? 사람들 다 어디 갔어? 사람들 왜 이렇게 없어? 여기 선체로 죽으셨군요. <laughs> 렉 너무 심해갖고 선체로 죽으셨군요. 아, 어떡해. <laughs> 이거. 내가 설문조사를 하니까 이번 업데이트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제일 산타를 잡아서 얻어야 되는 아이템 물어봤거든요? 대부분 다 캔디케인이래. 캔디검은 진짜 얻기 쉽습니다. 그거 얻는 거는 별 문제가 아니에요. 캔디케인 얻는 거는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진짜 어깨뽕을 얻어야 돼요. 나중에 이거 어깨뽕 얻은 사람 별로 없을 거야. 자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자, 지금 산타 말고 다른 쪼를 노려서. 오케이, 3개 다 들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마지막. 자, 파도 아끼고 이제 긴장, 긴장. 자, 죽지 말고 안전한 곳에서 천천히 살살. 자, 딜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. 렉 안 걸리게 딜 막 너무 막 극딜하지 마세요. 렉 걸리니까 그냥 살살살살 때리고 있다가 소리에 집중. 자, 지금! 제발! 사라져라! 아니, 사라지지 말고 죽어라! 자, 파도 모자라! 아하, 모자라네. 자, 극딜이 모자라네요. 지금! 깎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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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인다! 엄청나게 깎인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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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나이스 컷! 와, 하나 들었어, 하나! 자, 집중, 집중! 지금!
자, 쫄 노려서, 쫄 노려서. 떴다! 어깨뽕! 아, 끝났습니다! 등! 오호! YS님도 떴어요. 오케이, 축하합니다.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. 야, 산타 잡아, 산타 잡아. 나 죽으면 캔디 2개 날아간다. 자, 이것으로 모든 한정 아이템 다 얻었군요. 물론 어저께 이미 얻었지만 일단 산타 먼저 정리한 다음에 보겠습니다. 자, 어깨뽕을 봅시다. 짠, 짜라란, 짜라란. 대박! 자, 이렇게 모든 한정 악세, 이번에 크리스마스 악세가 산타 모자, 엘프 모자, 루돌프 뿔, 그 다음에 진저브레드 어깨장식, 그리고 할로윈 한정 악세, 할로윈 한정 악세가 호박머리, 망토, 램프. 자, 이렇게 해서 모든 한정 악세를 다 얻었습니다. 무기도 할로윈 망치, candy cane, sweet orange, 그 다음에 Xmas blade, 액마까지 해가지고 모든 한정 아이템을 다 얻었네요. 자, 빨리 다른 못 얻으신 분들이 있으니까 자, 다시 이제 열심히 싸우고 이따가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하죠. 자, 힘냅시다. 진짜 이거 꼭 얻어야 돼요. 어깨장식. 데미지가 약해갖고 잠깐만, 너무 많이 굴러오는데? 데미지가 약하면은 그거 열매를 마그마를 쓰세요. 마그마 쓰시면은 좋습니다. 자, 지금 V! 파도! 자, 오케이. 보상 3개 다 들어왔고. 지금! 자, 진저맨 노려! 야, 잠깐만, 나 왜 멈췄어? 자, 왜 멈췄어, 나? 진저맨, 제발! 오케이, 하나, 컷! 아, 하나밖에 못 잡았어? 두 마리? 두 마리 잡았는데 어깨뽕 안 떠. 아, 괴롭다.